와, これも日本の감성ですね。
음. 이런 게 좋지.
음, 저도 이런 감성 너무 좋아요.
옛날 느낌이다.
진짜.
여기 뭔가 오래된 건물이 많네. 역사적인 건물들이네.
그러니까. Yes. 오빠 고생했습니다.
가시지요.
우와, 근데 너무 풍경이 좋다.
그지?
음, 약간 뭔가 일본에서도 자주 못 보는 느낌?
사카이마치 거리. 어, 항구였구나.
항구 도시구나. 음.
조타인들이 저렇게 다 달려있네.
오타루가 원래 낭만의 도시, 어, 옛날의 감성이 남아있는
음.
어.
거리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레트로한 그 분위기를 즐기려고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관광객도 많은 것 같아요.
네, 관광객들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 좋네.
네.
음, いいですね。
좋아, 좋아.
귀여워, 안녕. 안녕.
나 사무구나 이런 거네.
오, 우와, 뭐야? 아, 너무 좋다, 뭐야?
예쁘네.
너무 예뻐.
아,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일본 느낌이 확 난다.
이런 골목들이 일본 감성이 물씬 나잖아요.
어.
역시 여기 바다가 있으니까 해산물 다 이제 해산물 가게네.
그렇지.
일본 해산물 또 진짜 맛있는데.
음. 아, 우니다. 우니 専門店.
우니.
우니.
우니가 한국어로 뭐예요?
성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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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게도 있고 성게도 있고.
아, 진짜요?
아버지 또 아재 개그 하신다.
아빠, 여기 곰부가 유명하나 봐요.
공부?
곰부?
곰부?
곰부, 곰부. 다시마.
아, 다시마.
아, 곰부가 다시마구나.
다시마를 좋아하시는구나.
어, 메론, 메론. 유바리 메론.
오! 이거, 이거 맛있지? 에.
유바리 메론이 뭐예요?
아, 유도리 메론?
유바리라고 홋카이도에서 제일 유명한 메론이에요.
유바리라고 지명이 있어.
오.
유바리 메론이 일단 유바리에서만 만들 수 있어요.
아.
네, 그리고 당도가 너무 높고 향이 조금 많이 나서 시중에도 잘 도달하지 않으면 다 그냥 나가서 엄청 네, 엄청 귀한 한 개 기본적으로 오만 원 정도 하고
높아요? 진짜? 다 폐기예요? 어, 대박.
멜론 하나에?
네.
비싸다.
그래서 비싼 거는 뭐 한 십만 원부터 삼십만 원 이렇게 하는데 제가 듣기에는 처음 생선됐을 때 그 경매하잖아요.
네.
아, 경매, 경매.
첫 경매.
네네네.
경매, 경매.
이천십구 년에 오천만 원.
어? 멜론 하나에?
두 개.
두 개에 오천만 원?
그걸 먹은다고요?
네.
아니 멜론을 딱 이렇게 딱 쪼갰는데 거기 막 백 같은 거 들어있는 거 아니야?
경매가 높은 가격에 그걸 사잖아요.
네.
그러면 그게 전국에 올해 유바리 첫 멜론을 누가 최고가에 사갔다라고 방송이 나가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이게 약간의 광고 효과가 있어서
아.
홍보 효과가 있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아.
그럴 수 있겠다.
오.
하나 도전하자. 한국의 김원훈, 코미디언 김원훈이 샀다.
근데 솔직히 오천만 원은 너무 부담스럽고 십만 원짜리 있잖아요.
십만 원, 나도 십만 원짜리 한번 먹어보고 싶다.
만 원짜리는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一つ。はい。
아, 감사합니다.
저게 한 줄에 얼마예요?
저거 한 꼬치에 칠백 엔?
칠백 엔?
원. 와.
진짜 비싸다. 그럼 실제로 한 통에 오만 원 하는 게 맞네요.
그러네.
이게 이게 뭔가 유바리 느낌이 나잖아요.
오, 맛있겠다.
색깔이 다르네.
색깔이 진짜 진짜 달게 생겼죠.
네, 주황, 주황색이야.
와, 나 이런 색깔 멜론 처음 보네. 색깔이 너무 화려해. 호박 같잖아요, 저 안에.
오, 특이하다, 근데.
어, 저 먹어보고 싶다.
진짜.
아.
와. 너무 맛있나 봐.
음.
와, 맛있나 보다.
어때요? 지현 씨 어때요?
진짜 미친 듯이 달아요. 네. 근데 이게 막 침이 막 나오, 나올 정도로 달고.
아, 정말?
그럼 식감은 어때요?
식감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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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말랑말랑해요? 물컹물컹?
물컹물컹 아 하고 약간 아삭아삭하고.
어.
네. 아,
그러니까 일, 우리나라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멜론이랑 비슷하긴 해요?
그거보다 약간 딱딱.
네, 그거보다 약간 약간
딱딱해요?
참외랑 멜론 중간 느낌.
아, 네네네.
아, 좀 딱딱하구나.
아, 진짜 맛있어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아니, 달면 얼마나 달까?
먹어봐야겠다, 진짜.
음. 음.
약간 수박맛 나지 않아요?
왜 그래?
아, 진짜로. 멜론 플러스 수박.
아니,
야, 멜론은 수박이지.
다른.
아,
아싸, 아싸, 아싸.
의견이 달라졌어.
아싸.
어?
수박을 워터멜론이라고 하잖아.
그러죠?
같은 종류야.
그러니까.
근데 다르잖아, 맛이.
맛은 다르지.
그렇지. 메론 맛인데 메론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수박의 맛도 약간 난다니까.
응. 그래?
음.
아빠 메론에서 수박 맛이 나?
설마.
아빠 메론에서 수박 맛이 나?
설마.
나지.
아, 왜? 아빠! 왜?
새끼야, 새끼야, 수박맛 난다니까.
수박하고 메론.
아니야, 메론은 메론, 수박은 수박이지.
수박이 워터멜론이잖아.
그리고 수박에서 오이, 오이는 오이 맛이 나?
그래.
오이도, 오이도 같은 거잖아.
아, 그 차이야. 아, 아, 그, 그, 그 차이는.
오이도 같은 거야.
응.
어쩐지 오이 맛도 좀 나더라.
응.
<laughs> 진짜로.
짜증나!
그, 그 차이는 인정.
아, 진짜로.
이번 아들 편 들었어, 아들 편. 아빠 뭔가 좋아 보이지 않아?
뭐 차?
뭐야?
말차가 유명해서 말차.
오.
말차.
말차. 요즘 엠지들 사이에서 말차도 또 엄청 유행이잖아요.
유럽에서 말차가 엄청 유행이래요.
어, 맞아요.
내장도 초록색이네.
마차?
말차.
아, 말차 아이스크림 가는 거야.
어. 아버지 근데 말차 색깔 입고 오셨네요, 오늘 또 옷을.
응, 그러면 마, 말차, 말차.
아니, 인간 말차가 오셨다고.
어떡해. 나 말차 너무 좋아한단 말이야.
막차, 아, 그 좋아하는구나.
아, 잠깐, 아버지 여기 직원 같아요. <laughs>
그래야 피부가 좋아져.
뭐 먹지? 오빠는 오빠 말차 좋아해?
어, 어, 어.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별로 안 좋아해요.
야, 하지 말자, 어? 하지 말자.
왜요?
말차니까 하지 말자.
아, 하지 말차.
아빠. わらびアイス一つと、
나, 어, 그래도 이랬어요, 뭐.
아버지는 따뜻한 차 한잔 하셔요.
は い、じゃあこれのあったかいの一つ。
예, 예, 예.
그래, 뭐, 맞자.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이거 아빠 거.
말차가 있잖아.
아빠.
어, 가, 고마워. 아, 이, 이게 이, 이파리를 갈아서 하기 때문에 녹차 잎을 바로 풀 냄새가 나.
어때요? 예.
아니, 나도 나도.
이게 생으로.
오.
오, 나 내가 진짜 좋아하는.
푸사는 어, 그, 그 잎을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좀 더 진하구나.
그러니까. 녹차랑 말차랑 뭐가 달라요?
녹차는 찻잎을 따며 따서 말려서 그냥 그 타서 먹으면 그게 녹차고요.
네.
말차의 말이라는 한자가 뭐냐면 이렇게 지디다라는 한자예요.
음. 네.
아하.
그래서 그 나머지 이파리들을 다 갈아가지고 가루를 만들어요. 저거 탄 다음에 이렇게 막 돌리는 것도 되게 품이 많이 들더라고요.
맞아.
또 우리가 평소에 먹는 녹차랑 조금 다른 건 뭐냐면은 그 수확하기 전에 그늘에서 재배를 한대요.
어.
그러면은 일반적인 녹차보다 그 감칠맛도 훨씬 더 많아지고 색도 되게 진해지고.
음. 음. 맞아. 더 진한 것 같아.
네네.
음.
그래서 찻잎의 향이 굉장히 진하고 강하고 많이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마이.
말차 먹어봐야지.
옹기종기 모여있는 거 귀엽다.
<laughs>
이거 그거 그만 날 것 같지 않아? 그 찰떡 아이스?
찰떡 아이스?
인절미, 인절미.
응.
어, 안에 떡이 있어요?
모찌?
어, 모찌.
대박이지?
맛있을 것 같아.
어, 맛있을 것 같아.
아.
음.
저게 인절미에 이제 말차 가루를 올려 먹는 맛인가요?
그쵸. 예, 맞아요. 아, 말차가 진짜 진하더라고요.
엄청 진했어요?
예, 예.
음.
야, 이, 이 집 잘 찾았다. 어정하십시다. 응? 예, 예.
어, 한국 분이시다.
예, 아이고, 아이고.
아니, 여기서 만났다고 사진을 좀 찍어야
저기.
아니, 아니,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누나 이쪽으로 더 들어오시.
우리 어머님들은 지연이 보면은 너무 좋아하시지.
그러니까.
어디지? 여긴가?
저기, 저긴가?
아니.
저건갑다, 저거.
어디가?
여기, 여기요.
오르골당?
그래.
그래, 이거 유명하잖아요.
그래.
오, 여기는 또 일거리가 또 신기하네.
오, 와이파이 된다.
<laughs> 아니, 와이파이를.
아, 진짜.
아,
사진 보내셔야 돼요.
아.
이거 중요한 거지.
이거는, 이거는 프리잖아요. 그냥 잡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아버지, 이제 건너야 돼요. 건너야 돼요, 저희.
아, 근데 이거 사진 보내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와, 뭐야? 와, 시계인데?
저기 혼자 갔어요.
오르골당.
귀여워.
좀 귀여워.
어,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잠시만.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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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십오 분마다 그 위에 중기가 그
아.
올라와요, 펌프.
올라오고 반대 건너편에 벨 달려 있는 거 그것도 한 시간마다 하는데 같이 들으러 오시는 거예요.
네.
그럼 딱 정각에만 들을 수 있겠네요.
사람들이. 네네네.
정각마다 울리는 걸까요?
그런 거지, 정각 때문에 오면. 그가 그걸 들으려고 오는 거야.
음, 아,
아.
신기하다.
깜짝이야, 진짜. 이렇게 갑, 갑작스럽게 이런 소중한 시간이. 아니, 근데 아빠랑 오빠 어디 갔어? 봤겠지? 봤겠지?
아, 지금 헤어진 거예요?
<laughs> 네. 지금 다 흩어져 버렸어요, 가족이.
치키야! 일로, <laughs> 일로 와야 돼.
아니, 나는 기다렸어. 그쪽에 오빠가 간 거잖아.
어, 일로, 일로, 일로.
정말.
아, 미안, 미안, 미안.
하, 됐어.
아, 치키야, 미안해. 아, 미안해, 치키야.
됐어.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빠 영상 찍었어?
음, 아까 얼굴 올 때. 저건 진짜 귀한 거 찍은 거지, 내가.
그니까.
얼굴당. 하고 다니네.
어?
여기가 오르골 살 수 있는 곳인가?
그런가 봐.
가보자. 아, 면세. 아, tax free.
아, すいません。ど、どうぞどうぞ。さっき。すごいね。すごいよ。これはもうお客さんすごいね。いっぱいだな。
진짜 많구나.
진짜.
우와, 오르골.
너무 예쁜데.
여기 건물이 천구백십오 년에 만들어졌는데 쌀창고였다가 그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 올골관이 만들어졌어요.
음.
그래서 여기 안에서 세계적인 그런 올골 많이 있고 그 종류가 한 삼천이백 개?
삼천이백 개요.
네. 그리고 수량이 삼만 팔천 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와, 엄청 많다.
많구나.
네.
우와, 엄청 커 매장이.
진짜 커요. 저 위층까지 다 있어요.
종류가 진짜 많아요. 네.
저 회전목마도 귀엽다.
음.
진짜 하나 사고 싶다.
음.
어, 너무 귀엽다 저런 거.
진짜 신기하던데. 저도 저기 가봤거든요. 진짜 안에 온통 다 오르골이 한 번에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어? 진짜요?
네. 근데 되게 시끄럽지 않고 되게 오묘하게 아름다워요.
いや、奥まであるよ、月ちゃん。あ、あそこまで。
そうだね。めっちゃ。
見えないんだもん、さっきが。
こっち、こっち行こ
うん、すごいね。
う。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자,
여기가 엄청 유명하나 봐요.
어,
이 층도 있어요. 아빠, 이 층.
이 층도 있네.
오.
어.
어, 세계 최고의 올골점이다, 이건.
그런 것 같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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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すごいよ, 뭐.
어, 저희 하, 하, 오르골 소리 한 번만 들어보면 안 돼요? 틀어가지고.
이거 지금 드, 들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아, 뭐 하나, 구, 하나 해가지고 궁금해요.
그래? 여기 봐.
음, 진짜 예쁘다.
아,
응, 됐다.
아,
조금 더.
들려?
아, 이거 침대에 놓으면 되겠다.
네. 아, 그러네요.
귀여워.
침대용.
어떡해.
<laughs>
어.
소리 좋지? 소리 진짜 좋지? 그러면 저희 막 각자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은 그래도 사서 갈까요? 네, 기념으로.
좋아.
그래? 근데 이렇게 많은데, 이거 뭐 어떻게.
네. 그, 그 중에 하나 고르, 고르는 거죠. 마음에 드는 거.
좋아. 어떡해. 설레잖아. 자, 츠키의 올고를 찾는 여행을 떠나볼까요? 근데 이쪽도 뭐 있다.
어, 저기 뭐 많다. 한번 가보자.
아, 아, 왠지 지현 씨가 내 거 사왔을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기대돼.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어디다 두지 그걸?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어디?
어, 돌고래다. 나 이거 해야겠다. 돌고래!
돌고래 좋아하네.
돌고래 좋아하는구나.
네. 돌고래라는 이 생명체가 너무 신비롭지 않습니까? 물 안에서 생각을 하는 동물이 있다는 게.
아, 좀 그런 건 있지.
네.
호불호가 확실하죠.
바로, 어.
<laughs> 진짜 확실하셔요.
돌고래로 간다. 돌고래랑 이 문어 대가리도 너무 귀여운데?
거봐, 지금 벌써 세 개 샀잖아. 세 개 샀으면 저희 하나, 둘, 셋, 오케이.
진짜로? 나 기대해도 돼요?
아, 지금 손에 지금 세 개를 쥐고
아니, 아니.
이만 칠천오백 원. 와, 다 솔직히 가격이 나가고 막. 어메? 무시 이렇게 비싸대? 안 해. 안 사. 나는 돌고래.
어? 두 개 내려놨네?
어, 하나밖에 안 샀네.
아니, 그거 살 시간까지 없더라고요.
와.
은근히 비싸지 않아요?
아, 생각보다 비싸요.
비싸요.
네.
저거 하나에 막 한 삼만 원 돈 가까이 해요.
비싸다.
개구리 있어.
응?
<laughs> 개구리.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떡해?
와, 진짜 귀여워.
와.
개구리가 다 별의, 별의 별개구리가 다 있어요.
노래는 이거는 똑같다.
츠키가 되게 감성적이구나.
나 이 노래 좋아. 이거 그 지브리 영 지브리의 가제노 도리미치.
가제노
이거 이거
아, 이집트 토로.
아, 약간 심장이 아파. 너무 좋아.
<laughs> 심장이 아플 정도로 좋아.
아버지, 그런 게 있어요. 오르골 테라피라고.
음.
이렇게 오르골 소리를 들으면은 진짜 심신이 안정되고.
아니, 나 울 것 같아.
음, 진짜 정신적으로.
나 울 것 같아. 나 진짜 이거를 해야겠다.
그러면 아버지는 예.
잠깐만.
아, 귀여워. 아빠 그거 귀엽다.
이거 괜찮지?
예, 예, 예. 이분은 누구셔요? 우리 어머니?
어, 그렇지. 이걸로 하자고.
좋아.
어, 저거 귀엽다.
아, 귀엽다.
아, 우리 사모님 갖다 드리려고.
어, 그러니까 사랑꾼이시네.
그러면 어머니 선물 딱 하나만 골라주시죠.
이거라니까, 그러니까 이거라니까.
아버지 거는요?
아니, 나는 필요 없어.
아버지 아까 그 차 좋아하니까 좋아하시니까 이 차.
에이.
부엉이? 부엉이가 복을 가져다 주니까.
그래, 차 마시면서 이거 틀어놓으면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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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차 마시면서 요거 하나 딱 틀어놓으시면은 너무 보기 좋은데요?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예, 오케이, 가시죠.
귀엽다.
어, 잘 고르셨다.
음.
왜요?
츠키 어디 갔어, 츠키?
치키, 치키 지금 뭐야, 치, 치키야, 치키요. 아버지, 치키 없어졌어요.
찾아와, 나 있을 테니까.
근데 가족여행 가서 이런 쇼핑 같은 거 하게 되면 꼭 아들, 아빠는 꼭 제자리에 있고 엄마나 누나, 여동생들이 또 어디 돌아다니면서 꼭 길을 잃어버려요.
맞아.
이게 조금씩 보면서 가다가 보면은
어.
맞아, 맞아.
<laughs> 어느샌가
계속 가게 되어 있어.
아버지가 같이 찾으셔야죠. 딸이, 딸이 없어졌는데 지금.
아, 갔다 와, 나 여기서. 자꾸 사람 잃어버렸을 때 움직이면 안 된다고 해.
금방 갔다 올게요, 그러면.
나 이거 듣고 있을게.
찾으러 간다.
예.
<laughs> 귀여워.
우와. 이 층을 가볼까 봐?
아, 이 층을 갔구나.
어, 어떡해. 아니, 올골 소리로 이렇게 감동받을 줄 몰랐어. 어, 이렇게 올골에 대한 것도 다 있네? 어, 뭐야? 우와. 잠시만.
아, 여기 진짜 넓구나. 오, 여기는 조금 더 고급진 오르골인 것 같은데요?
와우. 음.
저기는 만지지 말라는 표시가 써있네요.
아.
음.
와, 이런 게 있어.
우와.
엘피판 같기도 하고.
이게 다 진짜 비싼 것들 아니야?
가격도 엄청 비싸겠다.
왜?
에?
얼마길래?
가격?
백?
백, 백, 오, 백팔십만 원? <laughs> 헐.
백팔십만 원?
백팔십만 원이라고? 올골 하나가? 어, 백이십이 회, 와, 와.
그래서 여기 사람이 없구나, 이 층에.
대박.
아니, 진짜 못 가겠네.
그러네. 음.
가다가 뭐 하나 건드려봐요.
어.
예, 잠시만. 육백육십만 원?
육백육십만 원짜리가 있어?
육, 육백육십?
와.
이거는? 에? 이치, 주, 백, 만, 이치, 주, 백, 만, 주만, 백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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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천육백?
육천육백만 원?
와, 진짜 비싸다.
육천육백. 와, 여기 일본 가서 멜론 하나랑 오르골 하나 사면 파산이다.
너무 신기하다.
소리도 다른 것 같아요.
음.
더 아름답게 들려.
육천육백인 거는 처음 봤어.
왜 없는데?
츠키 어디 있어?
아니, 여기 삼 층도 있다. 너 삼 층도 가봐야겠다. 이렇게.
어, 삼 층 가면 엇갈리는데?
음.
어, 츠키야, 츠키야, 츠키야.
아니, 오빠, 대박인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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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었어? 찾았잖아.
아니, 진짜 레전드인 게, 아니, 올골 하나 진짜 비싼 거 찾았거든?
응. 어, 뭐가 레전드요? 응, 얼마?
얼마일 것 같아? 맞춰봐.
얼마?
맞춰봐. 맞춰봐. 얼마일 것 같아?
비싼 오르골이?
어.
뭐 한, 한 백만 원 하냐?
아니, 백만 원이 뭐야?
더 비싸?
아! 육천육백.
어?
나 육천육백 있는 거 봤잖아. 나 가까이 있지 못했어.
육천육백만 원이라고?
오, 이렇게.
야, 큰일 나. 그런데 그 눈으로 보지도 말아버려야 돼.
그니까. 어.
달아본게.
달아본 게.
삼 층 가자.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누구냐, 이거는?
토토로라고 지브리 캐릭터야.
어.
도나리노 토토로, 토토로.
아, 여기 무슨 오르골 판매장이 이렇게 크다잉.
여기는 기념품이래, 기념품.
아, 기념품이야.
우와.
아니, 아빠가 치킨 찾아오라 그랬는데 삼 층 같이, 같이 올라가면 어떡해요?
음. 우와, 좋다.
왜요?
왜?
아, 아, 저, 저, 치키야.
어?
아, 아버지 기다리셔, 지금 밑에서.
그래, 가자, 가자.
어, 얼른 가야 돼, 얼른 가야 돼. 가자, 가자. 나 너 찾으러 간다 해놓고 지금 아예, 지금 아예 못, 못 했네.
가자, 가자, 가자.
아버지 계, 계산대 앞에 있으실 거야.
아, 진짜?
아, 진짜네.
진짜 어디 그대로 계시네.
진짜 그대로 서 계시네.
얘 일본에 버리고 가야 되겠네.
아빠, 아빠 엄청 찾으신다.
아니, 아버지 팔짱 끼고 계시네.
어, 어디 갔었어?
삼 층.
삼 층까지?
삼 층.
어, 이거 샀어. 빨리 계산하러 가자고.
좋아.
삼 층까지 있었어?
예.
아빠, 오빠, 이거 다 같이 사진 찍자. 한번
오케이, 말이.
그래.
이렇게 들고 하나, 둘, 셋.
<laughs> 진짜 가족 같아.
치키, 저, 지 것만 포토샵 한 것 같은데, 지금?
다섯 개 산 거죠? 다섯 명? <laughs>
그냥 왔어요?
아, 사왔죠, 당연히.
저는 이제, 자, 선물로 다 왔습니다.
거짓말! 아. 진짜로?
진짜요?
진짜야?
자.
와, 너무 예쁘다.
진짜로?
나 너무 마음에 들어. 그때 그 호랑이 나시티
자, 이게 해나님.
진짜로?
찢어버렸거든.
우와.
아, 나 이건 너무 마음에 들어.
왜요? 아, 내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샀는데.
진짜 이거 우리 이거?
와, 이거 너무, 너무 예뻐요.
아, 미쳤나 봐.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
아니, 너무 예뻐. 아, 저 진짜 이런 거 정말 좋아요.
나 이거 너무 좋아.
아, 노래 뭐야, 노래 뭐야?
노래요?
Made in Japan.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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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잠깐만. 노래가 안 적혀 있어.
토토로 아니야, 토토로?
이 안에 오르골이 보이는 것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 너무 고마워, 지현아, 진짜. 진짜. 너무 좋아.
아이, 별 말씀.